사진은 아이클라우드에 넘겼으니까 뭐 지워도 되겠지? 아이폰에서도 삭제. 어? 뭐지? 없어진 거야? 없어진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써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 사진 관리하는 방법 아이클라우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저도 처음에 아이폰 사용하면서 가장 헷갈렸던 부분이 그 아이클라우드였거든요. 내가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을 아이클라우드에 넘겼으니까 아이폰에 있는 거는 지우면 되겠지? 했던 거죠. 그런데 정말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사진 싹 다 날릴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아이클라우드가 도대체 뭔지, 사진이나 영상은 아이클라우드에 보관할까 드라이브에 보관할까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애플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를 연동성이 좋기 때문이라고 하는 분들이 많죠. 저도 그 중에 한 명인데요. 여러분의 지금 아이폰을 들고 저랑 같이 한번 볼게요. 설정에 들어가 주시고요. 계정 이름, 그리고 아이클라우드에 들어갑니다. 아이클라우드 저장 공간 보이고 그 밑으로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앱 있잖아요. 요게 한번 모두 보기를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그 란이 뭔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사진은 꺼뒀고요. 메시지나 메모를 켜뒀어요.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를 켜뒀고요. 연락처 캘린더를 켜뒀습니다. 그리고 사파리도 켜뒀고요. 켜둔 앱을 보면 제가 아이패드나 뭐 맥북, 아이맥에서도 이어서 사용하고 싶은 앱만 선택한 걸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메모를 켜뒀기 때문에 여기 아이폰에서 메모를 막 적잖아요. 그리고 나서 굳이 옮기지 않아도 아이맥에서 메모장에 딱 들어가면 그 메모 바로 적은 걸 볼 수가 있고 그대로 작업할 수 있고, 맥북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사파리 같은 경우에도 아이폰에서 검색했던 것들 아이맥에서 그대로 사파리에 뜨기 때문에 그대로 맞춰서 또 검색을 할 수가 있고, 이러한 식으로 동기화를 원하는 것들만 켜뒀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이클라우드는 데이터 동기화에 맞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진의 경우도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아이폰에서 사진을 만약에 지운다 라고 하면 아이클라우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지워져요. 이렇게 차곡차곡 저장되는 방식이 아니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서 이제 드라이브랑 간혹 헷갈리셔서 사진을 정말 다 날렸다 하는 그런 진짜 안타까운 사연을 들을 때가 정말 많아요. 근데 이건 정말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세요. 아이클라우드 넘겼다고 사진 아이폰에서 지우면 안 돼. 이거 진짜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걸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면 아이클라우드가 동기화 방식이었잖아요. 그럼 동기화 방식이 아닌 클라우드, 드라이브인 구글 포토를 같이 볼게요. 구글 포토는 아이폰의 사진이나 영상을 드라이브에 옮겨요. 그런 다음에 아이폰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삭제할 수 있어요. 그래도 드라이브에 해당 영상이나 사진이 남아있어요. 방법은요, 구글 포토 앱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구글 로그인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프로필 보이시죠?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딱 누르시면 계정 저장 용량 이런 게 보이고 동기화되지 않은 변경사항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십니다. 버튼만 눌러주면 동기화가 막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밑에 보시면 이 기기에서 삭제할 항목 몇 개, 이게 뜨거든요. 여유 공간을 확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삭제하시겠습니까? 이게 나오거든요. 이거 누르면 아이폰에서 저장 공간이 또 확보가 되겠죠. 저장된 내용을 보면요, 라이브 포토도 그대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어, 재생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선택해서 누르면 라이브 포토로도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저는 구글 포토 이용하면서 좋았던 게 인물을 인식해요. 저의 사진들을 한 번에 모아서 볼 수가 있어요. 분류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아이폰의 사진이나 영상을 아이클라우드 아니면 구글 포토 어떤 걸로 저장을 할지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제가 좀 간단하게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구글 포토는 드라이브고 아이클라우드는 동기화 방식이기 때문에 성격이 좀 다르긴 하지만 사진이나 영상을 저장한다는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볼게요. 가격을 먼저 보면요, 구글 포토는 십오 기가가 처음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아이클라우드는 오 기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부터는 구글 포토나 아이클라우드 모두 월결제 아니면 연결제를 통해서 저장 공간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구글 포토를 보면요, 백 기가가 이천사백 원, 이백 기가는 삼천칠백 원, 이 테라바이트는 만 천구백 원이에요. 저는 요즘에 구글 포토 이 테라바이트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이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 기가가 천백 원, 이백 기가는 삼천삼백 원, 이 테라바이트는 만 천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구글 포토보다 아이클라우드가 이백 기가바이트나 이 테라바이트에서 한 몇백 원씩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런데 보시면 구글 포토 같은 경우에는 삼십 테라바이트 옵션까지 있어요. 대용량의 저장 공간을 좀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어, 아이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 테라바이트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휴대폰으로 기변할 때는 아이클라우드가 조금 불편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이클라우드는 차곡차곡 저장된 사진이나 영상들을 동기화를 해주니까 처음에 기변했을 때 이게 동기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불편함이 있어요. 아무래도 쌓인 용량이 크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겠죠. 근데 구글 포토 같은 경우에는 구글 포토 앱만 설치하고 열면 이전에 아이폰에서 찍었던 그 사진들을 쫙 다 볼 수 있어요. 영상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서 필요한 것들은 제가 다운로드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뭐 기변 과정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간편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구글 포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폰뿐만 아니라 갤럭시 휴대폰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쭉 아이폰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막 갤럭시도 썼다가 왔다 갔다 하신다면 구글 포토의 방식이 훨씬 더 편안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투폰 유저거든요. 갤럭시도 쓰고 아이폰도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구글 포토를 이용해서 두 가지를 한 번에 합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것들은 어차피 드라이브나 아이클라우드로 넘길 거라면 휴대폰 용량은 무조건 작게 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기도 해요. 일단 저는 아이폰 십사 프로 백이십팔 기가 용량을 선택해서 구입하고 있어요. 아이폰 저장 공간을 쭉 보잖아요. 저의 아이폰에서 차지를 많이 하는 것 대부분이 앱이거든요. 앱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앱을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백이십팔 기가가 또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 그 중에서도 게임을 좀 하신다라고 하면 게임은 진짜 용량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아이폰 사용하다 보면 여기 시스템 데이터라고 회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점점점 연차가 좀 될수록 쌓이거든요. 이 시스템 데이터라는 게 앱의 캐시나 뭐 아이폰에 들어있는 각종의 그런 데이터들이 점점점 쌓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가끔씩 주기적으로 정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긴 한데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쌓여있는 잡아먹는 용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용량 선택할 때는 이 부분도 참고해서 휴대폰 용량 계산을 해보시면 좋아요. 네, 오늘은 아이폰의 사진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렸어요. 요즘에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출시가 되고 용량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단순히 사진이나 영상 때문에 용량을 크게 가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네, 아이폰 십사 시리즈도 백이십팔 기가에서 오백십이 기가로 딱 선택을 했을 때 사십오만 원이 뛰거든요. 기기 값이 확 높아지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 때문만을 위한 것이라면 이런 드라이브나 그리고 아이클라우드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같이 염두에 두고 기기 선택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기기 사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